자, 우리 우리 진일이한테도 정말 감사하고 아, 감사합니다. 제 이 스타일을 만들어준 우리 정주현 실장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우리 김종부 대표, 김탄 부대표, 우리 김동식 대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순수의 이순철 원장님을 비롯한 우리 순수팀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우리 코디 친구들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하는 우리 가족 민돌이 동우 그리고 여보 고맙습니다.
실장님.
화이팅!
다시 한번 화이팅 한 번만 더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 네. 아니, 되게 이 상을 욕심을 많이 냈어요. 근데 직접 줄 수 있어서 직업이 배우라는 게 참 감사한 날이었고요. 근데 무대에서 이렇게 여러 배우들이 같이 서 있는 모습도 그 자리에 제가 같이 있었던 것도 되게 행운이었던 것 같고 좋았어요.
네, 여러분. 더킹투하츠 이재신 역할로 우수 연기상 받았습니다. 뭐 너무 사실 부끄러운 점이 많은데 더욱 잘하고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감사히 이 상을 받겠습니다. 어, 재신이 하면서 울기도 많이 울고 또 행복하기도 많이 행복했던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이 상을 힘 받아서 어, 이천십사 년 더욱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음, 아, 정말 올 한 해 이렇게 감사한 일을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어, 제가 못다한, 다 말로 못한 감사한 분들이 있는데 어, 너무 떨려서 다 얘기를 못했어요. 특히 우리 NAMOOACTORS 식구들한테 진심으로 일일이 다 감사드리고 싶었는데 우리 김종도 사장님, 김동식 대표님, 또 김탄 부사장님, 또 진혜 실장님, 우성이, 우리 홍보팀들 너무 사랑하고 고맙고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귀한 상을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정말 고맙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더욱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엠씨 연기자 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해요.
이천십이 년 마지막 하루를 남겨두고 이렇게 연예대상에서 좋은 상을 받았습니다. 정말 기쁘고요. <laughs> 어쨌든 이천십이 년도 이렇게 좋은 상 받은 해가 됐으니까 내년에도 다음엔 좀 연기로 좀 상을 좀 받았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하고요. 이천십이 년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이천십삼 년도 화이팅입니다. NAMOOACTORS도 화이팅! 여러분들도 화이팅! <laughs> 안녕!